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딱 한 가지만 보세요. 뭘 보냐면은, 아, 저 제품 나한테 필요한가? 내가 쓸만한 품질인가? 가격은 다른 데보다 싼가? 요것만 딱 보세요. 그걸 보고, 오, 정말 나는 칫솔 치약은 여기서 사야 되겠다. 어차피 샴푸 쓰는데 애터미 거 써야 되겠다. 그리고 사다 써보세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쓰던 거라도 가져오세요. 반품 다 받아줘요. 예. 화장품도 써보세요. 갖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야, 애터미에 나오는 제품은 정말 내가 어딘가에 가서는 사야만 되는 제품인데, 하루만 없어도 못 사는 제품인데, 저 제품이 이렇게 품질이 좋고 이렇게 가격이 싸다고 하면은 나는 애터미에서 돈 버는 일이 없더라도 평생 애터미의 소비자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오늘 그걸 먼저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확인이 되면은 사업을 하세요. 근데 아이고, 나는 더 좋은 거 더 싸게 파는데 알고 있거든. 그럼 사업하지 마세요. 그게 양심에도 맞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요, 성공을 못해요. 왜? 사람이 양심에 어긋난 일을 하려고 그러면요, 힘이 안 나요. 힘들어요. 그래서 성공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거는 정말 싼가, 정말 좋은가. 우리는 이거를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있는 제품들이요, 대충 만든 제품이 아니에요. 최고의 품질로 만드는 거예요. 진짜 현재의 기술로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다고 하는 그런 최고의 품질을 먼저 선정을 해요. 뭐든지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누구도 우리보다 싸게 팔 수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구에게도 권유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매달 의무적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 것도 없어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의 경영자 입장에서 보면요, 여기 목에다 칼을 하나 대놓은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만약에 정말 좋은 제품이 아니고 정말 싼 제품이 아니라고 그러면 애터미에서 수당 받고 물건을 어디 가서 사요? 다른 데 가서 사버리겠죠. 그렇죠? 그럼 회사 망해요, 안 망해요? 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칼을 하나 대놓은 거예요. 너 진짜 좋은 제품을 진짜 싸게 팔지 않으면은 너는 죽어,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면도칼 경영이라고 그래요. 철저하게 원가를 절감하고 최고의 품질을 만들어내는 그런 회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제품들은요, 하나하나가 정말 어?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이 이상의 제품은 없다, 이런 거예요.
지금 우리 식품 개발 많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저기 햄 있잖아요, 햄. 어? 애터미 햄. 어떤 분이 그래요. 아니, 햄같이 그렇게 좋지 않은 식품을 왜 애터미에서 팔아요? 막 그러더라고. 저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햄은 좋지 않다. 그래서 애터미 햄을 만든 거예요. 햄도 좋, 햄이 맛있긴 하죠. 그렇죠? 맛있는데 안 좋은 거 막 집어넣어. 그래서 그런 거 싹 빼버리고 제 손자한테도 먹이고 싶은 그런 햄을 만들려고 어? 애터미 햄을 출시를 한 거란 말이에요. 햄이라고 어? 건강에 다 나빠요? 아니요. 제대로 만들면 좋지요. 왜 나빠요 그게? 여러분 단백질도 섭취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어요. 탄수화물 중독이야. 도리어 어? 식생활의 밸런스를 좀 맞춰줘야 되는 부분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양질의 단백질은 우리가 섭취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줄만한 게 없단 말이에요. 이번 추석 때 우리가 횡성 한우 이번에 팔잖아요. 어? 기가 막힌 거. 응? 저희 집에서 미리 다 먹어봐요. 그거를. 진짜 잡내 하나 없어. 또 저기 호주산 엘에이 갈비도 판단 말이에요. 그것도 기가 막혀요, 먹어보니까. 그래서 최소한 애터미에서 실리는 식품들은 회장집에서 먹을 수 있어야 돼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회장님은 저 아라비카 그 안 드시죠? 그러더라고. 막대커피. 어? 저는 제가 안 먹는 것은요 절대 안 싫어요. 응? 또 그 커피 먹어요. 라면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그리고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자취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저 음식 하는 것도 제법 해봤고요. 어떻든지 간에 어렸을 때부터 어? 그런 걸 해봐가지고, 그래서 라면도 내가 먹을 수 있고 내 손자한테 먹일 수 있는 그런 라면 만들어야 되겠다. 라면 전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식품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아니 저 알프스산 꼭대기 가가지고 여러분 라, 한국 라면 한번 먹어봐. 전 세계에서 야, 어? 스테이크 먹겠어요? 그 알프스산 꼭대기에서 라면 먹겠어요? 라면 먹지. 어? 그, 그거 저 십 달러씩 해요. 어? 만 원씩 해, 만 원. 유로로 치면은 만 한 이천 원 먹어요. 그 컵라면 하나에. 그래도 한국 사람들 다 먹어. 외국 사람들도 먹어. 응? 그 세계적인 식품이 어? 건강에 문제 없도록 만들어놔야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래서 애터미 감자라면을 파는 거예요. 응? 기가 막힌 식품을 판단 말이에요. 이번에 이제 짜장면 나왔는데, 짜장면이 그동안 착하기만 하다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맛도 낸 거예요. 어? 그래, 착하기만 하면 되냐? 맛도 있으면서 착하기도 해야지. 한번 드셔보세요. 이번에 제대로 나, 나왔으니까. 그래서 정말 여기에 있는 제품 하나하나가 정말 푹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을 우리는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있는 제품들이 돈 많이 버는 사람은 쓸 수 없는 그런 품질이라고 그러면요, 저는 바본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로얄 클럽, 크라운 클럽, 임페리얼 되거나 하면은 돈 없어서 화장품 못 쓰겠어요? 한 달에 오천만 원, 일억 버는 임페리얼이 화장품 값 아끼겠어요? 몇백만 원이라도 좋다고 하면 쓰겠어요? 안 쓰겠어요? 쓰겠죠? 그런데 다들 이제 성공을 했더니 돈 많이 벌더니 어, 애터미 제품 후져서 못 쓰겠다 그러면서 여기서 수당 받고 다른 데 가서 다 어? 다른 회사 화장품 쓰고 있으면은 저는 망하는 게 불보듯이 뻔하죠. 그렇죠? 애터미는 망하겠죠. 저는 그거를 머리를 쥐어 짜면서 고민을 한 거예요. 한 달에 오천만 원 벌고 한 달에 일억을 버는 그런 리더들도 쓸 수밖에 없는, 전 세계 어떤 명품도 우리 제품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제품을 우리는 팔아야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런 제품을 파는데 우리는 가격은 일반 대중이 쓸 수 있는 제품, 그래서 대중명품, 매스 대중, 프레스티지, 그래서 masstige 제품인 거예요. 다 같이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Masstige. 예, 우리는 masstige 제품을 파는 거예요. 대중명품을 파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느냐? 우리 주변에요, 노후대책 안 선 사람들 많아요. 자, 지금 식당을 하고 있다고 칩시다. 좀 된다고 칩시다. 그 언제까지 팔십, 구십 넘어가고도 계속 설거지들 하고 있을 거예요? 이제 저기 뭐야, 어? 저, 저 최저임금 막 올라가면 직원 쓰면은 이제 감당이 안 돼. 어? 그러면 자기가 다 식당 일도 이제 직접 해야 되는데 팔십, 구십 넘어가지고도 할 거냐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식당 하고 있는 분 만나가지고 언제까지 설거지 할 겁니까? 어? 좀 우리 좀 어? 차원 높은 사, 사업을 합시다. 비즈니스를 합시다. 이거 하시면서 부업으로 좀 주변에 노후대책 깝깝한 분들 몇 분들 소개하세요. 제가 그분들 도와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비즈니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전국에 있는 공무원들, 선생님들 노후대책 제대로 서요? 안 서요. 노후대책 선다고 그러는데 그나마 조금 나아요. 그래봐야 한 삼백만 원 받아요. 여러분, 삼백만 원 받아가지고 사는 삶은요, 진짜 맥 빠지는 삶이에요. 자기밖에 못 챙겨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애터미 회원님들은 마음속에서 나는 연금 가지고 살지 않겠다, 이렇게 좀 각오들을 하시고, 그까짓 돈은 다른 사람들이 좀 가져다가 쓰라고 이렇게 해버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한 달에 오천만 원씩 수당 받고, 그리고 그 전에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을 수도 없이 한 달에 어? 몇 천만 원씩 버는 억대 연봉자들을 수도 없이 주변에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살겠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어떤 분은요, 애터미에서 초등학교밖에 안 나왔는데, 어? 한 달에 오천만 원씩을 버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라인은 또 초, 초, 초 이렇게 쫄쫄이더라고. 응? 근데 그 라인이요, 어떻게 가다 보니까 대만으로 라인이 뻗어가지고 대만의 주력 라인이 돼버렸어. 어? 아니, 초등학교밖에 안 나오는 분들이 무슨, 어? 대만어를 알아가지고 가가지고 했겠어요? 아니에요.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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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대만으로 연결됐고 생각도 안 했는데 거기서 뻥 터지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하다 보면은 터지게 돼 있어요. 요게 머릿속에 막 돌아가야 돼. 여러분의 성공한 모습은 여러분 머릿속에서 창출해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열두 개 나라 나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인도네시아 곧 나가죠. 러시아 곧 나가죠. 지금 전 세계로 우리는 계속해서 진출을 해나가고 있는 거예요. 인도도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도 십삼억이라는 인구가 있어요. 거기에도 돈 많고 잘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에게 이 애터미를 전하는 거예요. 지금 어? 아프리카 우리 한 나라도 못 들어갔어요. 남미도 못 들어갔어. 중미, 멕시코 한 군데 들어갔어. 남미 텅텅 비어있어 지금. 앞으로 엄청나게 커져나갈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막 머릿속에 막 그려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요, 이런 제품들 하나하나가 앞으로 식품까지 해가지고요, 식품까지 해서 우리 제품들이 생산이 돼서 나오면은요, 여러분들 앞으로 할인 매장 갈 일이 없어요. 우리 지금 어? 브이커머스라고 하는 홈쇼핑 시작했단 말이에요. 알고 있어요? 예? 기가 막힌 시스템으로 하는 거예요. 자, 하여간 어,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어, 오늘 좀 편안한 마음으로 제품 품질 괜찮은지 가격 괜찮은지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이 시대에 앞으로 내가 어, 이런 사업을 주변에 했으면 좋겠다는 사람을 머리에 떠올리세요. 내가 한다기보다는. 그래서 나는 소비자, 이 사업을 해야 될 사람들 소개해주고 그분들이 또 소, 소비를 하면서 또 소개하고 소개하고 이렇게 해나가면은 어, 성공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 애터미에서 어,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얻고 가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